궁합 중에 최고 좋은 궁합은 속궁합이다. 속궁합이 맞으면 진짜 잘 사나, 선생님?
잘 살죠. <laughs> 내 생각은 그래요. 속궁합이 맞으면 잘 산다는 표현보다 잘 안 찢어진다. 한마디로 이혼 확률도 좀 더 줄겠죠. 왜냐면 다른 거 없어요. 이런 거 있잖아. 흔히들 말하잖아. 막 싸우다가 뭐 하다가 저녁만 되면 속궁합이 잘 맞으면 생각이 나면 한 입을 덮고 자게 돼 있어요. 그냥 조금 자존심 내려놔. 왜? 사람은 항상 어떨 때는 이성보다 본능이 더 앞서거든. 그러니까 본능이 앞서다 보니까 당연히 어디로 가겠어요. 또 침실로 가겠죠. 그러다 보니까 또 둘이 몸으로 나눈 것도 대화잖아. 지난 대화란 말이야. 그러다 보니까 또 그 다음날 아침에 또 그냥 에이 하고 그냥 가게 되고. 그런데 에이 하고 가게 됐다고 해서 서로 또 이해를 하냐? 아니야. 몸으로 이해했어. 머리는 또다시 쥐가 나. 근데 그런 게 반복이 되긴 하는데 그냥 잘 산다라는 거 그거보다도 그냥 속궁합이 잘 맞으면 찢어지기 힘들다지. 뭐 이혼 안 한다고 다 잘 산다라는 표현은 좀 그렇고 그냥 표현이 잘 찢어지진 않더라. 왜냐면 찢어졌다가도 다시 또 만나는 경우도 있더라. 뭐 그게 또 잘 사는 거겠죠. 가정이 깨지지 않는 거니까. 또 어느 정도 일리는 있다고 봐요. 충분히.